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야고보는 교회 안에서 다툼과 싸움이 있는 것을 말하면서 그러한 것이 정욕으로부터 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과 사 절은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라고 말씀하면서 다툼과 싸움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에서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람들의 정욕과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은 같은 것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이유는 자기 욕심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은 것은 그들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그 결과로 사 절과 오 절에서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다툼과 싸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툼과 싸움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 욕심을 이루려고 하는 교만한 마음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교만하기 때문에 자신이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성도들을 시기하고 질투하며 다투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은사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가 교회 안에서 인도자가 되고 선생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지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뜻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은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은사는 위로부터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내가 욕심을 내고 교만해서 내가 선생이 되어야 한다고 고집하며 다투고 싸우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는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을 어떻게 믿는지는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고집과 자기 뜻을 주장하며 자기를 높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욕심을 내어도 하나님의 은사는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은사에 대해서는 자기 스스로 정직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사를 주셨는지 스스로 판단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어떤 일로 주님을 섬기고 성도들을 도울 때 기쁨이 되는지 스스로 판단해 보아야 합니다. 욕심이 많은 사람들은 드러나는 은사를 좋아합니다. 자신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싶기 때문에 그런 은사를 가졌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은사는 하나님께서 교회를 성장시키기 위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의해 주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 계획을 가지셨는지에 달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선입관을 가지고 있다든지 내 욕심 때문에 판단하기 어려울 때는 다른 성도들의 반응과 그들의 판단을 통해 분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모든 좋은 은사가 위로부터 주어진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사를 주셨는지, 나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에서 어떻게 사용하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내가 묻는 것이지 내가 내 욕심대로 하나님께 달라고 요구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은사를 가진 형제에 대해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한다고 해서 그 은사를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 은사를 주시는 목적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신 목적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는 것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지기 위해서는 온 성도들이 다 봉사의 일을 해야 합니다. 온 성도들이 제대로 봉사를 하려면 그들이 온전하게 되어야 합니다. 온전하지 않은 사람이 봉사를 하게 되면 그 봉사가 온전하지 않기에 시기와 질투와 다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온전하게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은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야고보는 본문에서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아마도 마태복음 칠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자에게는 열릴 것이니 열릴 것이니라. 우리 주 예수님께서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받지 못한 것은 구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구했는데도 받지 못했다면 그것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입니다. 올바른 은사의 활용을 위해 구했다면 하나님께서 주셨을 것이지만 만일 내 욕심, 내 자랑을 위해서 내 뜻대로 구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요구하는 것을 무조건 들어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가 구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았다면 나에게 필요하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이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까? 만일 내 욕심을 위해 하나님께 구하고 있다면 그것은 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억지로 고집부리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늘 아버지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